지난주 주일날 우리 중고등부와, 중고등부와 함께 나누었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중반절에 있는 예수님의 부자 비유에 대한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수님의 부자 예화는 이렇습니다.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하니까 기존에 있던 자신의 곡간을 헐고 더 큰, 어, 더 큰 곡간을 짓겠노라고 마음을 먹죠. 그리고 자신의 풍성한 재물에 흐뭇해하면서 자신의 영혼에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기서 부자가 잘못한 게 뭘까요? 부자가. 부자는, 부자는 자신의, 자신이 소유한 이 풍성한 재물로 인해 인생의 평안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겠지만 사실 인생의 평안을 얻고 못 얻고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야기를 가만히 새겨보면 부자가 잘못한 건 자신의 인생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보다 풍성한 자신의 재물을 더 의지했다라는 겁니다. 부자는 풍성한 재물만 가질 수 있다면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며 더불어 편안히 쉬고 먹고 즐길 수 있는 그것만이 인생의 평안이라고 생각했겠지요. 이런 부자의 생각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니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니라. 사람의 생명은 어디에 있지요? 바로 하나님, 그분의 결정에 달렸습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평안의 삶을 누리는 길이며 하나님만 의지함이 내 생명을 보존하고 얻는 길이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부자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물질의 넉넉함을 추구하는 일에만 인생의 최대 목표로 삼고 그것만이 인생의 평안을 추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특히 물질 만능주의의 이 현대 사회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예수님이 예화로 드린 이 부자와는 완전 반대로 생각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우린 다윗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에게 기도하고 간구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 그것을 최우선 순위로 둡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죠. 다윗이 이러한 생각이 가장 잘 나타난 구절이, 이 구절을 꼽는다면 대표적으로 이 구절을 둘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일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의 이 고백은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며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세상에서 자신은 양과 같이 연약한 존재이며 양이 목자 없이는 그 생명조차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자신에게서 하나님은 절대적인 생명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고백을 하죠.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누구를 의지하리요. 다윗은 수많은 곳에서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사실 다윗이 누리던 왕의 지위와 권력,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던 재력과 수많은 물질들, 또 그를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을 봤을 때는 이러한 다윗의 고백들은 이 비신앙인이라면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죠. 세상의 이 눈으로 봤을 때는 다윗 자신이 가지, 이 가진 게 그렇게도 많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이 다윗의 마음, 절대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다윗은 바로 이런 마음 때문에 다윗은 일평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신이 가진 것에 절대 절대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의 마음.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서의 이 두 구절도 다윗의 마음처럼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물론 그 반대급부는 물질이나 권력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는 일과 대비하고 있지만 사람이든 물질이든 그 뭐든지 간에 절대적 하나님만 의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안전과 일의 승패가 있음을 오늘 말씀은 그것이 삶의 지혜라고 알려주고 있죠. 이십오 절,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이 구절은 히스기야 때 수집하고 편찬한 솔로몬의 자, 잠언 선집인 이십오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이어지는 이 지혜의 기사의 맨 마지막 종결 부분으로 지혜의 경구 번호로 따지면은 백이십육, 백이십칠 경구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잠언서 전체가 이 솔로몬의, 이 솔로몬이 지은 지혜서만 가지고 편찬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지혜서와 같이 묶여 잠언으로 편찬했다는 말입니다. 이 솔로몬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솔로몬의 잠언 선집을 단락으로 분리한다면 이십사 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그리고 이십육 절까지 포함해서 한 단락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단락의 주제는 불법적이고 위험천만한 이 세상에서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경외하며 따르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며 그것이 인생의 지혜임을 강조한 내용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기서 사람을 두려워한다라는 말은 자신보다 힘이 센 사람들, 그러니까 여차하면 자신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힘이 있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말합니다. 흔히들 이런 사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우리가 갖게 된다면 우리는 이 사람들의 눈치와 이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우리의 행동이 조정되고 통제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것이 불의한 사람을 두려워하면 우리는 결국 원하지 않는 불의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고 결국 우리도 똑같이 불의한 자가 되고 만다는 겁니다. 따라서 힘센 자를 두려워하는 마음은 자신의 안전에 해악을 미칠 수 있는 일에 대해 끊임없이 두려워하고 늘 공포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이걸로 인해 발생하는 불의한 행동이 지금 당장은 위기를 벗어날 수 있게 해줄지는 몰라도 결국은 그 불의한 행동으로 인해 나에게 더 큰 위기를 초래하고야 만다는 말이 바로 오늘 말씀의 올무에 걸린다라는 말입니다. 올무에 걸린다. 창세기를 보면 이 구절이 정확하게 딱 맞는 인물과 사건이 있습니다. 그 부모의 그 자식이 아니랄까봐 대를 이어서 사람을 두려워한 나머지 이 세, 세상의 권력, 그 세상 권력의 이 눈이 무서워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 위기를 자초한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이죠. 만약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선택된 자들이 아니었다면 이들에게는 어떤 결과가 초래되었을까요?
아마 이들의 결국은 지금까지도 아내를 팔아먹은 조롱이고 부끄러움이며 역사 속 정말 수치의 이름들로 기록되었을 겁니다. 수치의 이름들로. 말이 좋아 믿음의 조상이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한낱 불의한 자의 밑에 비굴한 약자에 불과했을 겁니다. 불의한 자의 밑에 비굴한 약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참 이 말은 특이하게 안전하리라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안전하다라는 뜻 외에도 높다, 미치지 못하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이 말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힘센 자, 권력자의 손길이 전혀 닿지 못하고 미치지 못할 곳으로 높여준다는 말입니다. 권력자의 손이 미치지 못할 곳으로 높여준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권력자와 힘센 자의 손길이 전혀 미치지 못하고 닿지 못하는 높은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세상 사람들이 한결같이 두려워하는 이 사람들보다 더욱 높아지고 더욱 힘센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로부터 완전히 안전해지죠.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을 하나님은 그렇게 보호하셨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높이셨는지 한 나라 왕이 군대 장관을 대동하고 겨우 한 부족의 족장에 불과한 이 이삭과 아브라함을 찾아와 동맹을 맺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은혜와 보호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상상 초월입니다. 단순한, 이 단순한 보호가 아니라 완전한 보호와 안전을 주시죠. 완전한 보호와 안전. 이십육 절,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여기서 주권자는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통치자, 다스리는 자로 볼 수 있는데 문맥상 의미를 따져보면 우리가 계획한 일에 대한 모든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우리의 일이 잘 되고 못 되고가 이 사람들에 의해 결정된다고 생각되죠. 또 은혜를 구한다라는 말은 이런 우리의 일의 결정권자들에게 환심을 얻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세상 말로 이야기하면 뇌물이나 로비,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하여 그 사람의 마음을 사서 우리의 일을 잘 진행시키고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아부하고 노력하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그 다음 구절에 뭐라고 나와 있죠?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이 말을 쉽게 풀었으면, 이 말을 쉽게 풀었으면 내 일이 잘 되고 안 되고의 결정권이 사람들에게 있는 줄 아는 사람이 많으나 이것은 대단한 착각이다. 사람의 일에 대한 승패는 사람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결정에 달렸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결정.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일의 결정권자는 누구라고요? 바로 전지전능하신 우리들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기록으로 봐도 알 수 있는데, 나라를 잃고 전 국토를 빼앗기며 전 민족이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바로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 왕과 바사왕 고레스라는 우상이 들끓는 이방 나라의 왕들의 마음을 움직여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귀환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축하게 한 일만 보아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이 계획하시면 다 되는 겁니다. 이방 나라의 왕의 마음도 움직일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이죠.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겠어요? 그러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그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이것뿐만 아니죠. 팩트를 가지고 보면은 더한 일도 있죠. 이천 년 전 나라를 잃고 그 이름조차 희미한 이 성경 속에서만 존재하는 실제 역사 속에선 이천 년 가까이 완전히 사라졌던 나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죠. 이천 년 가까이 이스라엘은 완전히 역사 속에서 사라진 나라입니다. 완전히 사라진 나라. 그 중세 유럽에서 많은 신학자들은 많은 고민을 했었죠. 사라진 나라 이스라엘이 정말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졌는데 어, 요한계시록에 이스라엘이 자꾸 등장을 하죠. 요한계시록에서. 그래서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그때 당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으니까 그 이스라엘을 믿는 성도라고 해석하기도 했죠. 근데 하나님은 이 차 대전의 승전국인 영국을 통해 깜짝스럽게 다시 나라를 회복시켜줍니다. 정말 깜짝스럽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천 년 가까이 없던 나라가 하루아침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은 나라를 만들잖아요. 국토를 회복시켰죠. 바로 역사적으로도 모든 걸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 사람이 한 것 같지만 그 모든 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모든 걸 이루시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하신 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큰 힘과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 의해서만 문제가 해결되고 위기를 넘길 수 있을 것 같지만 정말 긴 시간과 멀리 본다면 그 모든 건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요, 하나님만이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일인 겁니다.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생각으로 그 일을 해결한다면 잠시 잠깐 위기를 넘기는 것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면 그 문제는 완전한 해결로 우리에게 다가오죠. 여러분, 위기가 있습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여러분, 어두운 골방에 홀로 엎드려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시길 추천합니다. 어두운 방에 홀로 엎드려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하고 진심으로 간구해 보십시오. 그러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우리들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위기를 넉넉히 이길 힘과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주실 겁니다. 항상 믿음 위에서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고 붙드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